네, 뉴욕 증시의 A to Z 조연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조 기자, 오늘은 조 기자가 어떤 주제를 들고 왔을지 대충 짐작이 됩니다.
네, 어떤 걸까요?
네, 이 새해 월가가 주목하는 기업 뽑아왔죠?
맞습니다.
네.
근데 너무 많았어요. 사실 이 중에 하나를 추리기가 오늘은 정말 어려웠는데요.
네.
그냥 딱 생각하기에 이번 주에 좀 주요 이슈가 있는 기업을 골라보자 해서 저희에게도 익숙한 기업을 골라와 봤습니다. 포드, 크라이슬러와 함께 미국의 자동차 산업을 이끈 제너럴모터스, GM입니다.
네. 우리 조 기자가 그냥 들고 왔을 리는 없을 것 같고요. 뭐 월가에서 꼽는 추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서도 이 GM을 꼽았습니다. 뭐 배경이 좀 궁금해지는데요.
그러니까 뉴욕 증시에 상장된 기업이 좀 많죠. 보면 특히나 이제 오늘 올해 월가에서는 좀 다소 불확실성이 껴 있어서 퍼센테이지만 높다, 어떤 상승 여력만 많이 남아 있다라고 해서 추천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보실까요? S&P500 보면 GM이 있고 또 다우에는 세일즈포스, 나스닥에는 메르카도 리브레 등이 top pick으로 꼽혔습니다. 다른 기업들은 또 이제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예.
이제 GM 같은 경우는 JP모건과 시티그룹이 top pick으로 선정을 했는데 보고서를 낸 애널리스트 중에 76%가 매수를 추천을 했고요. 현재 75달러대의 평균 목표가가 나오지만 최고 90달러 최근에 제시된 게 있습니다. 31일에 시티그룹이 제시했죠.
예.
이 기반에는 GM의 전기차를 비롯한 전동화 전략, all electrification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GM 시총이 이번에 이제 포드가 GM을 따라잡았다.
네, 맞아요.
5년 만에 뭐 이런 기사도 있던데 이 전망 괜찮은 거 맞습니까?
네. 월가 내에서도 사실은 전망이 분분합니다. 포드도 전기차 전략을 많이 내놓았고 기대되는 F-150 라이트닝도 저희가 한번 다룬 적이 있죠.
예.
근데 이제 골드만삭스 보고서를 보면 전동차 기업 중에 테슬라의 대항마로 GM이 가장 주목된다라는 평가를 내놓았는데요. GM이 대량 양산에 가장 준비되어 있고 장기적인 수익 모델을 보아도 가장 긍정적이란 겁니다. GM이 발표한 투자 계획이 좀 구체적이고 선제적이라는 부분에서 점수를 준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반해서 포드에 대해서는 중립의 의견을 제시했고요. 하지만 우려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지난 16일 자율주행 부문 자회사인 크루즈의 댐 암만 CEO가 사임을 했는데요. 이 배경이 정확히 알려지지 않아서 말이 좀 더 많습니다. 이거 뭐 GM과의 불화가 있는 것 아니냐라는 추측 등이 제기되면서 GM의 자율주행차 사업의 경쟁력이 약화되는 것이냐 아니냐라는 시장의 우려가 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단 임시로는 CTO인 칼 보그트가 CEO 역할을 대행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GM의 전기차 비전이 다른 전통차 기업에 비해서 좀 주목받는 이유는 사실 한참 전인 과거로 좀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 하나 보실까요?
네.
어떤 영상일 것 같으세요?
글쎄요, 되게 옛날 차긴 하네요.
네.
어떤 얘기일까요?
이게 전기차입니다.
아, 이게 전기차입니까?
네, 세계 최초로 양산된 순수 전기차 GM의 EV1인데요. 보시면 110볼트로 <laughs> 충전하고 있죠.
예.
<laughs> 1996년대 출시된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당시 BEV1 플랫폼을 적용해서 1회 충전만으로 최대 130km를 달릴 수 있는 전기차였고요. 최고 속도 150km, 제로 100은 한 8.9초라고 나오거든요.
예.
시장과 업계 당시에는 큰 반향을 일으켰던 제품입니다.
그러니까요. GM이 26년 전에 전기차를 생산을 실제로 해서 팔리기도 한 건가요?
그렇습니다.
근데 왜 계속 생산이 안 됐을까요, 지금까지?
당시에 한 1,000대 정도 팔았어요.
네.
근데 이제 결국 2003년에 좀 이제 생산을 중단을 했는데 그 이유는 당시가 이제 저유가 시대였죠. 유가가 갤런당 1달러대였고요. 또 전기차 시대를 좀 거부하는 세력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당시 다큐멘터리도 좀 나왔었고요. 결정적으로 당시에 2차 전지, 이 배터리 기술이 고도화되지 않아서 사실상 2005년 전량 폐기, 사업 철수를 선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이러니한 건 이때쯤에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구상을 좀 구체화하고 있었다는 점이죠.
그랬군요. 저때 그 1000대밖에 안 팔린 저 차를 지금도 갖고 계신 분은 갑자기 대박이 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궁금하네요. <laughs>
저때 이제 GM이 만약에 뚝심 있게 제대로 개발을 지금까지 해왔다 그러면 아마 이 1000셀라가 아니라 1000 GM이 돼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네, 이 GM을 이번 주 주목하는 이유, 이 CES 때문이겠죠.
놀랍네요. 네.
이번 주에 이제 CES에서 그 기조연설에서 GM이 이제 전기차 신차를 발표할 것이다 이런 얘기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맞습니다. 근데 온라인으로 결국에는 전환이 됐습니다.
네.
쉐보레 실버라도 EV 공개였는데요. 미국 동부 시간 5일 12시 정오에 공개됩니다. 그리고 메리바라 이 GM 회장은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2년 연속 CES 기조연설자로 초대됐습니다. 지난해에는 이 전동화 전환이란 과 함께 이 트리플 제로라는 비전을 선포한 바 있죠. 2025년까지 전기차 모델 30여 종을 내놓아서 테슬라를 제치고 미국 시장 점유율 1위 차지하겠다라고 밝히면서 당시에 주가도 좀 크게 움직였죠.
예.
이번 CES에서는 이제 GM의 좀 더 구체적인 어떤 뭐 계획들, 또 그리고 미래 모빌리티 신기술이 나올 것이라고 좀 기대가 되고 있고요. 또 신규 투자 플랜을 어떻게 내놓을 것이냐에 따라서 또 주가도 움직이겠죠. 시장도 함께요.
네.
그래서 그리고 환경과 교통 문제에 대해서 메리바라 회장이 어떤 이제 해결책과 또 GM의 역할을 어떻게 이야기할 것이냐에 시장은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가장 주목했던 것은 전기 픽업 트럭 실버라도 EV 공개였는데요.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과 포드의 150 라이트닝과 맞서는 이제 야심작인데 당초 뭐 오프라인 행사에서 온라인으로 바뀐 것은 아쉽지만 여전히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온라인이지만 전기차를 공개한다라는 건데 2025년이면 이제 한 3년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그 사이에 전기차 신차 모델을 30개나 발표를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GM의 멀티 브랜드가 많잖아요. GMC도 있고 캐딜락도 있고 또 쉐보레, 뷰익 등의 인기 차종을 EV 버전으로 모두 내놓겠다는 것입니다.
네.
이게 가능한데 그 기반에는 GM의 이 전기차 전용 플랫폼 얼티엄이 있습니다.
네.
배터리가 이제 바닥에 깔리는 보드 형태의 플랫폼인데 3개의 모터와 5개의 교체 가능한 드라이브 유닛으로 구성됩니다. 그러니까 차량 크기, 디자인에 따라서 대형 파우치 형태의 배터리 셀의 개수랑 레이아웃 등이 달라지고요. 하드웨어 플랫폼 그대로 가져가죠.
예.
그리고 다양한 구동 시스템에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얼티엄은 이제 한국 기업이죠. LG 에너지 솔루션이 GM과 함께 합작사를 만든 얼티엄 셀즈에서 설립해서 생산에 나섰는데요. 현재 오하이오주와 테네시주 두 지역의 공장을 건설했고 미시간주 이 GM의 첫 전기차 전용 공장, 디트로이트 공장에도 대규모 배터리셀 개발 센터를 건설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이 1세대 얼티엄 탑재 차량이 나오기도 전인데 2세대 얼티엄 개발에 돌입을 했습니다. 2세대는 리튬 이온 대신에 리튬 메탈을 사용할 것이라고 하고요. 얼티엄을 기반으로 한 신차는 실버라도를 비롯해서 캐딜락 리릭, GMC 허머 EV, 그리고 시에라 EV 등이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동화 전환을 하게 되면서 매출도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지금 GM은 보고 있는 거잖아요. 얼마나 늘어날 걸로 보고 있습니까?
2030년까지 좀 기간은 남아있지만 매출은 현재 2배의 수준으로 키우겠다라는 선언을 했는데요.
예.
영업이익률은 12%에서 14%까지 확대하겠다라는 목표입니다. 물론 전기차를 비롯한 전동화에 소프트웨어 같은 이제 지원 서비스도 포함이 되고 자율주행 분야도 들어갑니다. 2025년까지 전기차 자율주행 차량 분야에 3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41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고요. 자동차 분야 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쪽이 매년 50%가 넘는 성장이 예상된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래서 얼티엄과 함께 듀얼 플랫폼으로 전략으로 꼽히는 것은 얼티파이 소프트웨어인데요. 클라우드 기반으로 사용자가 이렇게 생체 인식으로 시동도 걸고 차량 밖에서 충전도 할 수 있는 기술이고요. 또 도로 인프라 통신하고 연결돼 있어서 도로 상황도 볼 수 있고 또 사고 같은 위험 인지를 가능케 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내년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이 또한 구독 서비스로 연결이 돼서 신규 매출을 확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자율주행 분야의 경우에도 GM이 상당히 앞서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보다 오히려 GM 이 자회사 크루즈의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앞서고 있다라고 미국 컨슈머 리포트에서 평가를 했을 정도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예.
암만 CEO의 사임이라는 어떤 변수를 맞이하기는 했습니다만 그만큼 GM의 자율주행 기술은 압도적인데요. 크루즈의 자율주행 기술, 그러니까 최고 단계인 5레벨입니다. 운행과 주차 모두 운전자가 필요가 없고요. 또 이것을 로보택시 오리진에 적용해서 현재 지난해 캘리포니아주 시험 운행을 진행했고 테스트도 마쳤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행정관청이 허가만을 기다리고 있고 허가가 난다면 샌프란시스코에서 저녁 10시부터 아침 6시까지 50km 속도 이하의 도로에서 운행이 시작될 전망입니다. 또 세계 최초 고속 운전용 시스템인 슈퍼크루즈와 그리고 95% 핸즈프리가 가능한 울트라 크루즈 등 이것들이 이제 캐딜락 주요 차량에 내년부터 적용될 전망이고요. 이 외에도 GM은 대형 전기 화물차도 페덱스와 손을 잡고 시범 운영하고 있고 또 항공, 철도 등 대류 연료 전지 공급 사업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전기차가 아니라 이 이동수단을 넓히는 것이죠. 그래서 미래 사업으로는 자율주행을 넘어서 수직으로 이착륙이 가능한 자율주행 비행체 개발에도 나선다고 했고요. 최근에는 록히드 마틴하고 달 탐사용 전기차 사업 개발에도 나섰습니다. 이처럼 GM의 좀 확장되는 사업들에 대해서 시장이 계속 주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이제 청사진은 있고 구체화된 게 없다 이런 지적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좀 다른 게 나올지 좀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뉴욕증시 A to Z 조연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